네, 안녕하세요. 정선생입니다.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 이수화학입니다. 여러분 현재 이수화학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이날이죠. 3월 20일 이날입니다. 이날 이수화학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네, 썸네일 보이시죠? 곧 에코프로비엠에 공급한다. 자, 기사 뜨기 전에 매수하세요. 이수화학이라고 해서 자, 우리 여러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추천을 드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날부터 쭉쭉 올랐는데 알고 계시죠? 이수화학 제가 추천드리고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너무나도 좋아요. 자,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일단은요, 우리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현재 국내 증시는요, 전고체 관련 테마 종목들이 일제히 오름세를 보이면서, 자, 그 중에서도 황화리튬 관련주에 속하는 이수화학이 주가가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러던 와중에 21일입니다. 자, 21일 에코프로비엠의 전고체 배터리 소재를 시제품을 공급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자, 이수화학이 엄청난 상승 이어지고 있죠. 자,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요, 중요한 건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언제 추천을 드렸을까요? 이 추천드린 날짜입니다. 네, 에코프로비엠에 전고체 배터리 소재를 공급한다라고 발표가 나왔는데 언제일까요? 3월 21일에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저는요, 공시 뜨기 전날인 3월 20일, 자, 우리 여러분들께 곧 에코프로비엠에 공급합니다. 자, 기사 뜨기 전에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하루 전날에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난 다음에 다음날에 좋은 소식 나와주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최근에 SPG가 정말 엄청난 상승 나와주고 있잖아요. 자, 3월 9일입니다. 네, 3월 9일 현대차가 코스닥 로봇 부품 기업 투자를 검토한다 라는 소식 때문에 자, 상승이 나왔죠. 자, 그런데 저는 이 정보를 미리 듣고 자, 하루 전날인 3월 8일 자, 정확하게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3월달 무조건 잡아라. 역대급 상승 나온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3월 8일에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여러분, 엄청나게 이슈가 되었었던 삼성전자가 투자한 곳이 어디죠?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였는데, 자, 이렇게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투자한다. 공시가 뜬 날 보이시나요? 1월 3일입니다. 자, 1월 3일 공시가 나왔어요. 자, 기사도 1월 3일부터 쏟아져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런데 저는요, 그 전날인 1월 2일 우리 여러분들께 레인보우 로보틱스 추천을 드리면서 이뿐만이 아니죠. 로봇 관련주로 쏠림 현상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고, 자, 그렇기 때문에 휴림 로봇까지도 1월 2일 추천을 드렸습니다. SBB테크 1월 2일 추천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저는요, 공시가 뜨기 전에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투자할 것이다라는 소식을 미리 받으면서 조금 더 빠르게 대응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요, 저는요, 증권사에서 8년 이상 재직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증권사 IR 담당자분들과 친분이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그래서 저는 IR 담당자분들과 많은 소통을 하고 있고, 자, 혹시라도 숨은 악재가 있는지 호재가 있는지, 자, 언론에 공개가 되기 전에 바로 직전에 정보를 미리 받아볼 수 있도록, 자, 친분 관계를 유지 중입니다. 네, 그래서 삼성전자 유상증자 소식뿐만 아니라 에코프로비엠 역시나 공급을 할 것이다 라는 소식을 공시가 나오기 전에 받을 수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더 빠르고 정확한 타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수화학이 에코프로비엠에 전고체 배터리 소재를 공급한다라는 소식을 공시 나오기 하루 전, 자, 3월 20일에 정확하게 알 수 있었고 매수 타점 잡아드렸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주식은요, 정말 중요한 게 이 정보 싸움입니다. 공시가 뜨고 기사가 뜨고 남들 다 할 때 매수 들어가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뒤늦게 머리 꼭대기에서 매수하고, 자, 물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자, 그렇기 때문에 뭐가 가장 중요하다? 네, 빠른 정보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너무나도 중요해요. 자, 하지만 이런 정보력, 빠른 정보력은요, 우리 여러분들 혼자서 알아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를 통해서 이런 정보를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앞에서 말씀드렸죠. 저 정선생은 증권사에서 재직을 했기 때문에 IR 담당자분들과 친분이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언론에 공개가 되기 전에 정보를 정말 슬쩍, 네, 미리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친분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저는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자, 그래서 이렇게 좋은 결과물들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정보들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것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네, 제가요, 카톡방을 운영 중인데 카톡방이 무료입니다. 네, 무료가 정확히 맞고요. 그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은 해주실 게 있어요. 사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한 4개 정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사실 구독자 수가 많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구독자 수를 늘리기 위해서, 자, 우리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는 분들 한해서, 자, 무료로 정선생 무료 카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보실 수 있도록, 자, 재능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나도 한번 정선생 소통방, 네, 카톡방 들어와서 좋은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상단 전화번호로 이수화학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문자 한 통으로 간단하게 접수가 되는 거고요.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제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이수화학처럼 SPG처럼 자, 미리미리 매수하시면서 매도하시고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제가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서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이수화학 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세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종목명 또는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요. 첫 번째, 제가 순차적으로 직접 전화를 드릴 겁니다. 종목 상담 가능하세요. 자, 두 번째는요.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 종목 보내드리고 있고요. 세 번째, 매수 타점, 매도 타점, 타점까지도 보내드립니다. 네 번째는요. 빠르고 정확한 정보 공유해 드릴 거예요. 다섯 번째, 우리 여러분들 주식 공부하실 수 있도록 자, 매매 기법이라든지 매매 패턴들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많은 도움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 이 두 번째 굉장히 좋아하시죠? 자, 무료 추천 종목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자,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시덥지 않은 종목 보내드리지 않죠. 네, 말로만 저는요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저 역시도 매수하면서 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으니까요. 자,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오늘 계좌 보시면요. 어제보다 굉장히 허전하죠. 네, 어제 삼성전자, HLB, 셀트리온 제약 11%, 11%, 24% 수익 실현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대형주도 안전하게 단타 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단타 쳤고요. 자, 얼마 전에 카카오 있었죠. 카카오 역시나 30% 수익 실현했습니다. 아, 그리고 두산 역시나 25% 수익 실현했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계좌 볼게요. 오늘 계좌 보시면 앱클론과 뉴로메카 재매수 들어갔잖아요. 자, 얼마 전에 제가 수익 봤었는데, 자, 앱클론 6거래일 만에 37%, 뉴로메카 역시나 6거래일 만에 51% 수익 실현했었는데, 자, 다시 한번 재매수 들어간 겁니다. 자, 앱클론 현재 26% 수익 중이고요. 자, 뉴로메카, 자, 놀라지 마세요. 무려 84% 수익 중입니다. 여러분 엄청나죠? 뉴로메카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이번 매도 타점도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빠르게 대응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이 또 있습니다. 바로 휴마시스. 자, 오늘이 어떤 날일까요? 바로 무상증자 권리락. 네, 휴마시스가 무상증자 권리락이죠. 네, 무상증자의 꽃 권리락 오늘이기 때문에 제가 어제 영상에서 찍었죠. 휴마시스 영상 찍으면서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오늘이 권리락이기 때문에 상한가 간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오늘 상한가 30% 수익 중입니다. 현재 마이너스로 이렇게 보이고 있지만 무상증자 권리락 때문에 마이너스로 보이는 거 알고 계시죠?
계산해 보시면 30% 수익 중입니다. 자, 네, 무상증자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좋아하는 테마인데요. 휴마시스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 매일매일 큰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네, 정선생과 함께 안전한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정선생 카톡방 입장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종목명 또는 단타라고 먼저 주시면 제가 정선생 카톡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네, 링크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필수이신 거 아시죠? 저 같은 경우에는요, 증권사에서 8년 이상 재직을 했고요. 10년 이상 주식을 해왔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주식에 대한 많은 노하우와 많은 정보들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 계좌 보신 것처럼 수익이 안 날래야 안 낼 수가 없는 겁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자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순차적으로 전화를 드리고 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셔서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시간 양해만 부탁드릴게요. 상단 전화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네, 다시 이수화학 설명드릴 겁니다. 네, 현재 이수화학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주포 세력들 역시나 매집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렇게 단기간 큰 상승이 나와 주었다라는 것 자체가 주포 세력들이 들어와 있다라고 알 수가 있지요. 자, 절대로 우리 여러분들의 매수세로 이런 단기간 큰 상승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차트만 보시더라도 세력 매집 종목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저는요, 이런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종목들 굉장히 좋아하는데, 자, 그 이유 뭘까요? 네, 맞습니다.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단기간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반대로 타점을 잘못 잡으신다면 단기간 리스크도 굉장히 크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다? 타점을 잘 잡아주셔야 되신다. 타점을 잘못 잡으신다면 단기간 리스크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잘 모르시는 분들께는 절대로 이런 종목들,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 쳐다도 보지 마세요. 네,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타점 잘못 잡으시면 리스크 굉장히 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 잘 모르시고 상승 나오니까 좋아서 따라가시는 분들, 들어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자, 이렇게 털 때 제대로 못 털고 물려서 뒤늦게 저한테 울면서 전화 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나도 속상해요. 너무나도 속상합니다. 그래서 이수화학 역시나 자, 세력 매집 종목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갑작스러운 급락하고 빠질 수 나올 수 있어요. 자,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 한순간에 빠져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험합니다. 자, 이렇게 개인 물량 털어내고, 자, 세력들은 다시 한번 싼 가격에 들어가겠죠. 자, 세력들의 패턴은 똑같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빠른 정보력과 차트 분석을 하면서 정확하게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저는 주식을 10년 이상 해왔습니다. 주식 공부를 아직까지도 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식 전문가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수익률 굉장히 좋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잘 아시죠? 저는 제 계좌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어요. 빠짐없이, 하루도 빠짐없이 보여드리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이렇게 매일 수익 난 거 보여드리는 유튜버 전문가 없습니다. 자, 수익 난 것만 잠깐 캡처를 해서 지난 것들 모아다가 보여드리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면 계좌 보여주지도 않고, 자, 말로만 얼마에 추천드렸습니다. 얼마 벌었어요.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 정선생은 어떻다? 자, 매일매일 제가 23일 계좌, 24일 계좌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들은요, 이수화학 같은 세력 매집한 종목들은 타점 안전하게 한번 잡아보고 싶다. 안전한 수익을 내보고 싶다. 자, 혼자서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상단 전화번호로 이수화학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도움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정선생 소통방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정보 드리면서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멘탈 케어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대신에 제 유튜브 채널 성장시키고 있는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구독자분들, 자, 문자 보내주시면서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요, 순차적으로 전화를 드리고 있는데 사실 무료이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 문자를 정말 많이 주세요. 자, 그래서 제가 빨리 전화를 드리고 싶지만 워낙 많기 때문에 늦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2일에서 3일 정도 걸리는 것 같고요. 조금 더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전화를 빨리 드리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자, 못 기다리시고 빨리 전화 주셔라, 전화 직접 주시는 분들 <laughs> 정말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 제가 카톡방은 먼저 들어오실 수 있도록 문자 주시면 카톡방 같은 경우에는 두세 시간 안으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전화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선생 소통방 무료가 맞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늦어지고 있어요. 너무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셔서, 자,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재능기부 목적으로 운영 중이니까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상단 전화번호로 이수화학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이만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